먼저 첫 번째, 스피드 도어입니다. 밀폐력이 우수하고 센서의 오작동 방지를 위한 안전센서 탑재로 인해 안전성을 극대화시켰으며 빈번한 차량 출입 및 충돌 우려가 있는 산업 현장에 적합한 자동문입니다. 그 주요 구성으로는 시트, 드럼, 프레임, 모터, 컨트롤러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콤팩트한 구조 설계와 볼트 체결 방식으로 설치 및 이설이 매우 용이합니다. 스피드 도어에 적용된 시트는 기존 제품 일 티 두께와 달리 이 티 두께를 적용함으로써 원단의 뒤틀림과 강한 바람에도 견고함을 자랑하며 단별로 조립 제작되는 방식으로 메쉬, 피브이씨 시트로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 부품을 알루미늄으로 사용하여 녹 부식을 방지하여 줍니다. 스피드 도어의 작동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지게차가 접근 시 도어 상부에 설치된 허큘리스 센서가 사람, 차량 등을 피사체를 구분하여 감지한 피사체에 맞는 설정값으로 자동문을 신속하게 상승시켜줍니다. 만약 지게차가 이동하는 과정 중에 자동문과의 충돌 발생 시 시트에 결합된 투수를 스프링이 잡고 있어 서서히 가해지는 힘에는 충격을 흡수하여 같이 늘어나고 일정 이상의 순간 충격에만 시트가 빠지게 됩니다. 코아드만의 노하우로 개발된 투수의 탄성도는 바람에는 빠지지 않고 순간 충격에만 터지는 완벽한 이탈 복구 자동문이 되었습니다.